어리석음. 몰라서 상처 주고 몰라서 상처받을 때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잘못을 합니다. 하지 말았어야 할 말을 하고 보내지 말았어야 할 사람을 보내고 놓치지 말았어야 할 마음을 놓칩니다. 시간이 지나서야 깨닫습니다. 그때 나는 너무 몰랐다. 어리석었구나. 하지만 그 어리석음은 정말 죄일까요? 아니면 누구나 겪어야 하는 성장의 그림자일까요? 어리석음은 괴로움의 뿌리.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지는 모든 괴로움의 근원이요, 지혜는 모든 고요의 뿌리이다. 어리석음이란 그저 배움이 부족한 상태가 아니라 진실을 보지 못하는 마음의 눈멀음입니다. 나는 괴로워하며 묻습니다. 왜 나만 이런가? 왜 저 사람은 나를 이해하지 못할까? 그러나 그 괴로움은 사실 세상을, 타인을, 그리고 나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도 몰랐던 질라 사문. 한 젊은 수행자 질라는 세상의 진리를 깨닫고자 산속에 들어갔습니다. 매일 수행하며 고요히 살았지만 어느 날 그는 화를 내며 외쳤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다. 나는 헛된 삶을 살고 있다. 그 말에 부처님께서 찾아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마음을 보려 하면서 마음이 움직일 때마다 따라갔구나. 움직임을 따라가면 마음의 고요는 보이지 않느니라.
질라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신이 진리를 찾는다고 하면서도 늘 바깥을 향해 다른 것만을 탓하며 자기 마음을 보지 않았다는 것을. 그날 이후 그는 자신을 바로 보는 눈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리석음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 안에 있었습니다. 내가 몰랐던 나로부터의 괴로움. 우리도 살아가며 많은 말을 하지만 진짜 자기 마음은 제대로 들어보지 못합니다. 무엇을 원하고 어디가 아픈지도 모른 채 습관처럼 바쁘게만 삽니다. 그래서 때로는 남에게 상처를 주고도 모릅니다. 자신을 아프게 하면서도 왜 그런지 모릅니다. 어리석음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마주하지 않으면 그 어리석음은 계속 나를 괴롭힙니다. 그대는 단지 아직 자기 마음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두운 방은 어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이 켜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지혜는 그대 마음의 등불이다. 어리석음을 이기는 길은 자책이 아니라 알아차림과 배움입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 지금 내가 하는 생각을 조용히 바라보는 순간, 그곳에서부터 지혜가 피어납니다. 어둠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도 이미 빛을 켤 수 있는 손이 있습니다. 혹시 오늘도 왜 그랬을까 하고 스스로를 탓하며 잠들려 하시나요? 그 마음을 잠시 멈추고 그때 몰랐던 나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땐 몰랐지만 이제는 조금씩 알게 되었어. 괜찮아. 괜찮아. 이 작은 용서가 당신의 어리석음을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둠 속에서도 피어나는 자비의 시작이 되어줄 것입니다.